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자리, 이 시간 우리 청년부가 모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청년부가 많은 것들을 원하고 바라고 갈망하지만 다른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만을 갈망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떠한 것 무엇인가를 구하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 자체를 바라고 하나님만 갈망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서로 이렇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께 갑시다. <laughs> 네, 뜬금없죠. 네, 오늘 제목과 <laughs> 관련이 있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11장, 굉장히 익숙한 말씀이에요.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짧으니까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아멘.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날 세상을 이렇게 보면요, 모두가 참 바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분주하고 또 바쁘게 살아가는지 몰라요. 빨리라는 단어가 한국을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라고 말하죠. 그 정도로 한국 사회는 정말 빠르고 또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식 주문할 배민에서 막 음식 주문할 때요, 주문해놓고서도 그냥 기다리지 못하지 않습니까? 지금 어디쯤 왔는지, 예, 좀 가까이 왔는지 이런 것을 확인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여행을 해도 전투적으로 합니다. 아마도 이 세상에 유럽 5개국 주요 도시를 방문하는 일정을 10일 만에 끝내는 나라가 또 없을 거예요. 예, 그 정도의 나라입니다. 매년 입시와 관련된 드라마, 영화가 계속 나오고 있죠. 정말 치열합니다. 우리 아이들만 치열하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도 장난 아니더라고요. 또 매년 취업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이렇게 바쁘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압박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압박이 있기 때문이에요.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하는 압박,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야 한다는 압박, 취업에 대한 압박, 취업하면 승진을 해야겠다는 압박, 내 집 하나 장만해야 된다는 압박이 있고요. 결혼에 대한 압박이 있죠. 결혼하면 또 어떻게 해야 된다는 압박, 어느 정도의 수준에서 살아야 된다는 압박, 아이를 어떻게 낳아야 될까, 몇 명은 낳아야 될까, 낳으면 어떻게 양육해야 될까 하는 압박도 있습니다. 또 매월 날아오는 고지서의 압박도 있어요. SNS를 보면요, 다들 여행 잘 다니죠. 멋지게 사는 것 같잖아요. 나도 좀 더 노력해서 이렇게 멋지게 살아야 될 것 같은 압박. 사회가 빠릅니다. 오늘 산 새 폰이 몇 달만 지나면 구형이 되어버리죠. 물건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의 새로운 지식이 금방 옛것이 되어버립니다. 요즘 최신 정보나 지식을 놓치면 안 된다는 압박이 있어요. 드라마와 영화들 보면요, 끊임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 드라마가 좀 유행한다고 해서 보기 시작하면요, 꾸역꾸역 끝납니다. 근데 어느 순간 새로운 게 몇 개가 유행하고 있어요. 따라가기가 얼마나 벅찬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놓치면요, 사람들과 대화가 깊게 잘 안 되죠. 그래서 요즘 유튜브를 보면요, 뭔가 1화부터 5화까지 요약본 1시간짜리를 만들어 놓는 그런 영상이 많다고 해요. 왜 그런 영상이 많아질까요? 이렇게 해서라도 트렌드를 따라가야 된다는 압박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조금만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바쁘고 분주한 것들이 사라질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좀 시간이 지나면 나를 누르고 있는 이 압박에서 우리는 좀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예요. 더 바빠지고 더 분주해지지 않으면 다행일 거예요. 나를 누르고 있는 이 압박이 안 늘어나면 더 다행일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는요, 무거운 짐을 진 채 바쁘고 분주하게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쉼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쉼이 필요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과연 쉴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안 하면 여러분 정말 쉬게 될까요? 사실 여러분, 이 쉼의 문제는요, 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저번에 우리 인간의 세 가지 결핍에 대해서 함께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세 가지 결핍이 있습니다. 어떤 결핍이요? 외로움, 인생의 허무함, 그리고 미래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세 가지 결핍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사실 여러분, 제가 시작할 때 함께 나눈 오늘날 우리를 압박하는 무거운 짐들과 그 분주함의 이유가요, 이 인간의 세 가지 결핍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압박 속에서 살아가는 이유, 우리가 이렇게 분주하게 살아가는 이유는요, 우리에게 외로움, 인생의 허무함, 그리고 미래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것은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바뀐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우리는 못 쉽니다. 뭐 하루 이틀은 괜찮을지 몰라요. 뭔가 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방 압박이 올 거예요. 금방 또 마음이 불안해지고 분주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로또에 당첨이 되면요, 10억 정도 당첨이 되면 정말 우리의 모든 압박이 사라질까요? 엄청난 여유가 막 생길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더 큰 압박과 더 큰 분주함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로또나 굉장한 대박을 터뜨려서 큰 금액을 얻게 된 사람들을 보면요, 상당수가 오히려 전보다 더 불행해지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잖아요. 즉 여러분, 상황과 환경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영혼의 문제예요. 근본적으로 죄의 문제입니다. 가장 근본적인 영혼의 짐은 죄의 짐이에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무거운 짐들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왜 생겼냐는 거예요. 바로 이 죄의 무거운 짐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절대로 분주함과 무거운 압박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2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8절이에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원어로 보면요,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렇게 말씀하세요. 와라, 내게로.
와라 내게로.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무거운 짐이란 과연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여러분, 여기에서 짐은요, 율법을 말합니다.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만든 이 세세한 율법 규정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 나름대로 잘 지키기 위해 정말 세세한 규정들을 세웠어요. 예를 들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안식일을 쉬어야 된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어디까지 일하는 것인지 어디까지 쉬는 것인지를 자기네들이 정합니다. 그들은요, 일로 간주되는 일과 일로 간주되지 않는 일을 정했고요. 얼마 이상을 움직이면 일이고 얼마 이상 움직이지 않으면 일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정했다는 거예요. 즉 이런 율법 규정들은요, 결국 사람들로 하여금 이 율법의 본래 뜻과 의도는 잃어버린 채 행위만 강조하게 만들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율법의 규정들은 그들이 나름대로 정한 도덕과 윤리의 규정이기도 했어요. 여러분, 인간의 죄 문제, 인간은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덕을 갖다 댑니다. 윤리를 갖다 대요. 도덕과 윤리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율법의 규정들이, 율법의 도덕과 이 윤리들이 그들을 죄에서 자유롭게 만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짐을 지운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짐은 죄를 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의미인 율법의 규정과도 연관이 있죠. 여러분, 왜 율법의 규정들이 생겼습니까? 사실 죄 안 지으려고 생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더 잘 순종하려고 생겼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우리가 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영혼의 짐은 뭐라고요? 죄의 짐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짐은요, 로마의 압제와 불안하고 가난한 현실의 고통을 말합니다. 현실을 말하는 거예요. 아까 서론에 우리가 함께 나눈 우리가 현실적으로 지고 있는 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인생의 어깨에 커다란 짐을 진 자들을 스스로 벗어버릴 능력이 전혀 없는 그런 절박한 현실 가운데 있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오늘 부르신 것입니다. 와라 내게로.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께 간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그래요. 예수님 오라고 했어요. 가잖아요. 그 의미가 무엇이냐고요. 다른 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면, 우리가 예수님께 간다면 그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께 간다는 것은요, 우리가 가진 모든 죄를 예수님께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 죄의 무게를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신다는 뜻이죠. 여러분, 아까 나누었듯이 우리가 가진 짐은요, 근본적으로 죄의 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짐과 압박의 원인은 바로 죄라는 거예요. 우리가 염려하는 이유, 우리가 압박을 느끼는 이유, 우리가 걱정하는 이유, 모두 죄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죄의 짐을 지고 있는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우리를 오라고 했어요. 왜 오라고 하셨을까요? 그 죄의 짐을 예수님께 가지고 오라는 것이죠. 그것을 예수님께서 받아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신들은 깨끗한 상태에서 자기에게 오라고 말해요. 선을 쌓고 좋은 일 많이 해서 오라고 말합니다. 성공한 모습으로 많은 것을 가지고 자기에게 오라고 말한다고요. 그래서 우리도요, 우리가 예수님께 가려면 뭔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좀 깨끗해야 되고 뭔가 그래야 될 것 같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그 모습 그대로, 죄의 짐을 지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짐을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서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예요. 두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께 간다는 것은요, 주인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죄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대신 우리에게 지우신 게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멍에예요. 우리 29절 그리고 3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9절 30절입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clears throat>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멍에란 소나 말을 연결하여 이게 끄는 거예요. 농사를 짓거나 수레를 끌기 위한 마구로 사용된 구부정한 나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요, 우리가 그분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멍에는 그 당시 포로나 노예를 묶는 도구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주인과 종의 관계에 대한 개념과 함께 정복하는 나라나 왕에 대한 어떤 복종을 가리키는 은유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즉 여러분, 멍에는요, 종속과 복종을 뜻했어요.
종속과 복종. 성경을 보면요, 특히 사도 바울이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지칭하는 것을 우리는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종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바로 둘로스예요. 둘로스. 그런데 여러분, 이 단어는요, 사실 종이라고 번역되면 안 됩니다. 종이 아니에요. 이 둘로스라는 단어가 말하는 것은 종이 아니라 노예입니다. 노예. 사실 노예와 종의 의무라는 것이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둘 사이에 핵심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것은요, 종은 고용된 존재이고요, 노예는 소유된 존재입니다. 종은요, 누구를 위해 내가 일할 것인지, 내가 무슨 일을 할 것인지를 선택할 자유가 어느 정도 있었어요. 즉 종이라는 개념은요, 어느 정도의 어떤 자치권과 개인적인 권리를 내포한다는 것입니다. 그 반면 노예에게는요, 그 어떤 자유, 그 어떤 자치권, 권리도 없었어요. 노예는 그의 주인의 것이었습니다. 노예는 주인에게 종속이 되어 있어요. 주인 소속이죠. 주인에게 복종해야 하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즉 주인의 통치를 받는 존재, 노예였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주인이신 예수님의 노예로서 주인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고 다른 그 무엇보다 그분을 기뻐하며 그분만을 추구하고 그분께 온전히 헌신해야 하는 존재로 그렇게 자신을 인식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 사도 바울이라는 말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인이신 예수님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른쪽으로 틀으면 우리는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고요, 예수님께서 왼쪽으로 틀면 우리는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즉 여러분, 멍에를 진다는 것은요, 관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예수님과 갖는 친밀한 관계 속에서 자신의 통제권을, 나의 주권을 주인이신 예수님께 넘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분의 통치를 받는 것. 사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내가 예수님의 노예가 되면 그 관계는 자유하심이 없을 것 같이 느껴집니다. 이거는 오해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어떠한 종과 노예의 모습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과 관점으로는요, 이것은 자유가 아니라 속박이죠. 자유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이렇게 될 때, 우리가 비로소 예수님의 멍에를 매게 될 때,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이 되어 있을 때 그분께 종속이 될 때 진정한 자유를 누린다고 말하고 있어요. 진정한 자유. 여러분, 왜냐하면요, 주인이신 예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기꺼이 자신의 노예를 위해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무거운 짐인 죄의 짐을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굉장한 일이죠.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은요, 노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야, 나 예수님 노예 되기 싫은데 나 노예 아니야, 나 싫어. 여러분, 예수님의 노예가 되기 싫습니까? 다른 누군가의 노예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둘 중 하나입니다. 죄의 노예거나 예수님의 노예거나, 중간이 없어요. 이 세상은 두 종류의 사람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죄의 노예가 되거나 예수님의 노예가 되거나, 즉 내가 예수님의 노예가 되어 죄의 짐을 내려놓게 되는 것이 진정한 자유인 거예요. 그것이 자유입니다. 그것이 쉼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께 간다는 것은요, 우리가 가진 모든 죄를 예수님께 드린다는 뜻이고요, 또 우리가 주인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께 갈 때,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매게 될 때, 즉 우리가 예수님의 소유가 되어 그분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그런 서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가 될 때 쉼을 얻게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근데 여러분, 이상한 게 있어요. 예수님의 멍에를 매어도, 예수님의 노예가 되어도, 다른 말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멋진 삶을 살아가도요, 때로는 겉으로 보기에는 별로 안 바뀌어 보인다는 거예요. 즉 상황과 환경이 안 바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했죠? 어떤 쉼을 약속했습니까? 29절 후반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우리가 육체적으로 쉼을 얻을 수 있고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약속하시는 것은 마음의 쉼이라는 거예요. 마음이 중요합니다. 우리 잠언 4장 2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4장 23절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난대요. 우리 육체가 아무리 쉼을 누려도요, 마음이 쉼을 얻지 못하면 우리는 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우리의 육체는 여전히 압박 속에 있고요, 우리의 육체는 여전히 분주함 속에 있다 해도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게 되면 우리는 쉬는 거라는 거예요. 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의 쉼이란 궁극적으로 무엇과 이어지냐면요, 마지막 때, 마지막 심판을 지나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쉼과 이어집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궁극적으로 이 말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곳에서 우리는 영원한 안식, 영원한 쉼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오늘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누구에게요? 예수님께 가는 자들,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자들에게 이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약속되어 있기에, 우리에게 궁극적인 미래의 쉼이 약속되어 있기에 이 땅에서 우리는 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일주일 후부터 10년 동안 사막에 살면서 말도 안 되는 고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일주일 동안에는 나의 삶이 평안하고 부족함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쉬지 못할 것입니다. 왜요? 일주일 후부터 10년 동안 그 고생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당장의 일주일은 고달플지라도, 지금 당장의 일주일은 쉼이 별로 없을지라도, 일주일 후부터 앞으로 10년 동안 말도 안 되는 평안과 부족함 없는 그런 삶이 내게 주어진다면요, 어떻겠습니까? 이 고달픈 일주일 동안 우리는 마음의 쉼을 좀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미래의 쉼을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땅에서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쉼은요, 무슨 긍정의 힘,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최면이 아닙니다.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막 이너 피스, 막 내 마음의 어떤 평안, 막 명상을 해서 얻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긍정의 힘이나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어떤 마음의 평안과 쉼은요, 아무런 근거가 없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마음의 쉼은요, 그냥 허공에 떠다니는, 손에 잡히지 않는 그런 애매하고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어떤 명상이나 긍정적인 생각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마음의 쉼에는 근거가 있어요. 어디에 근거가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신실하십니다. 변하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의 쉼은 분명한 이유와 분명한 근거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비록 기껏해야 100년 살아가지만 이 100년의 삶 동안 어쩌면 계속 고통받고 무거운 짐에 눌리고 분주하게 살아가게 되더라도 우리는 쉴 수 있는 거예요. 왜요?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여러분, 바쁘고 분주한 여러분, 영혼의 짐인 죄의 짐을 지고 있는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유일하게 쉼을 얻을 수 있는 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연결되고 그분의 소유가 되어 그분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분과 걸어갈 때, 예수님을 닮아갈 때, 그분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갈 때, 내가 나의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그분의 뜻대로 내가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쉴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그 누구도 여러분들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돈, 여자친구, 남자친구, 남편, 아내, 돈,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을 지켜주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지키십니다. 예수님은 책임지세요. 예수님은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우리는 쉼을 누릴 수 있어요. 오직 예수님께만 참된 쉼과 참된 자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님 안에 죄 사함과 생명에 이르는 길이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자체가 생명의 길입니다. 예수님께 가서 그분과 연결되어 그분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갈 때, 그렇게 예수님의 소유가 되어 예수님과 기쁨으로 걸어갈 때, 그분의 통치를 받을 때 우리는 쉼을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부르심은요, 모든 곤고한 자들에 대한 부르심입니다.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자들에 대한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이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웅구야, 누구누구야, 나한테 와. 와서 네 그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쉬어. 내가 대신 짊어질게. 너는 내 멍에를 지렴.
여러분, 우리에게 매 순간 걱정, 근심, 무거운 짐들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들과 수많은 걱정, 근심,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께 달려가는, 예수님을 향해 가는, 예수님께 가서 내려놓는, 예수님 의지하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 전에 이 찬양 불렀으면 좋겠습니다.